네, 안녕하세요. 갱스탁입니다. 자, 국토부에서 신규 저가항공사를 또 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신규 취항 노선도 또 발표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당 내용에 대해서 좀 방송을 진행해 보려고 하고요. 자, 두 가지 이슈죠. 신규 LCC 선정하는 것 하나, 그 다음에 신규 노선, 요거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좀 조사한 내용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 저가 항공사를 선정을 한다고 발표를 했죠. 자, 지금 보시면은 국내에 저가 항공사가 총 6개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제일 먼저 됐던 게 이제 티웨이 항공, 요거 상장돼 있는 회사죠. 그 다음에 제주항공, 에어부산, 자, 진에어, 요렇게 4개 회사가 지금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들이고, 그 다음에 이스타항공, 그 다음에 2015년도에 에어서울을 마지막으로 해서 총 6개의 저가 항공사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또 일곱 번째, 뭐 여덟 번째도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국내 신규 LCC 선정을 하게 될 텐데요. 자, LCC 신청 항공사들을 보면 여객사업 쪽에는 자, 에어로케이, 플라이 강원, 에어 프레미아, 에어필립 이렇게 4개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물 사업으로도 가디언스라는 회사가 또 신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발표 일자가 정확하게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뭐 2월 말, 그 다음에 3월 내에 발표하겠다라고 국토부 발표했고요. 자, 2월 말 이제 다 끝나가니까 아마 3월 달 중에 발표가 되지 않을까 지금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심사 조건으로는 뭐 자본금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인력, 그 다음에 서비스, 요렇게 크게 세 가지 항목을 보고요. 자, 그 다음에 뭐 별도로 지금 뭐 대한항공 갑질 요런 거에 대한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 오너에 대한 내용도 일부 좀 볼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자본금이 안정적이어야 되겠죠. 안정적으로 확보가 되어 있는지, 그 다음에 출처 뭐 이런 거 함께 보고요. 그 다음에 인력도 뭐 조종사, 정비사, 승무원 등이 필수 인력 확보가 되어 있는지, 서비스에 대한 내용으로 봤을 때는 이제 매뉴얼, 고객 응대 매뉴얼이나 또 위험 상황에 대한 그런 매뉴얼들이 제대로 갖춰져 있는지를 평가를 해서 신규 LCC를 선정하겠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앞서 뭐 여객 4개, 화물 하나 이렇게 신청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죠. 에어로케이, 그 다음에 요거는 청주공항을 기점으로 하는 것이고요. 플라이 강원은 강원도 쪽에서 양양을 중심, 에어프레미아는 인천, 그 다음 에어필립은 무안. 자, 이렇게 4개의 항공사들이 여객 사업에 신청을 했는데, 자, 뭐 에어로케이 같은 경우는 동북아시아 베트남 쪽, 그 다음에 플라이 강원은 뭐 중국, 일본, 러시아 노선 계획이 이렇게 잡혀 있고요. 자, 에어필립 같은 경우는 국제선을 또 운용을 하다가 지금 또 운항이 중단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객 사업 신청 항공사들을 봤을 때 에어로케이랑 플라이 강원 요거 두 개 회사 정도가 지금 승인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요거 두 개가 유력합니다. 두 개 모두 될 수도 있겠지만 이 중에 한 개 회사 정도가 좀 신규 LCC 선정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자, 에어로케이 같은 경우는 이제 충청권 쪽, 그 다음에 경기 남부 일부 지역, 그래서 청주공항으로 기점으로 해서 사업을 하겠다는 계획이고요. 자, 플라이 강원은 이제 강원도, 네, 강원도가 좀 같이 뛰어들어서 강원도를 기점으로 해서 또 신규 LCC 사업을 진행하겠다. 자, 이렇게 좀 밝히고 있습니다. 에어프레미아 같은 경우는 대형 항공기, 보통 LCC 업체들은 중소형 항공기를 사용하는데 대형 항공기로 저렴한 가격에 중장거리 노선을 하겠다. 요거는 조금 특징이 있는데 에어프레미아는 지금 현재로서는 조금 불투명해 보이고, 에어필립 같은 경우는 대표이사가 구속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요거는 거의 뭐 가능성이 없어 보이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앞서서 에어로케이랑 그 다음에 플라이 강원 요거 두 개 회사가 좀 유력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러면 저희가 주식 투자를 한다면 어떤 회사를 투자를 하는 것이 좋겠냐라는 것을 좀 알아야겠죠. 결국에 뭐 이제 신규 LCC 선정된다면 관련 종목들이 좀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을 좀 조사를 했습니다. 자, 에어로케이의 대주주 AIK라는 회사가 있는데요. AIK의 대주주가 에이티넘 파트너스입니다. 에이티넘 파트너스가 유상증자 참여하면서 지금 대주주가 됐고요. 자, 에이티넘 파트너스와 관련된 회사 에이티넘 인베스트가 있습니다. 에이티넘 파트너스 여기 있으면 여기 투자한 회사가 AIK가 있는 것이고요. 또 다른 한쪽으로는 에이티넘 인베스트가 있는데, 자, 요게 관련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부방, 요거 부방 같은 경우는 이제 쿠첸의 대주주기도 한데 요게 지금 2대 주주로 올라와 있습니다. 자, 플라이 강원 같은 경우는 토니모리가 지분 투자를 했고요. 그 다음에 신세계 듀티프리죠, 면세점 쪽인데, 자, 요거는 상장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요거에 모회사인 신세계, 그 다음에 SBI 아세안 스프링보드 투자조합에서 지분을 좀 가지고 있는데 요거와 관련된 회사로는 SBI 인베스트먼트, 이렇게 지금 상장이 되어 있는 회사들, 자, 저희가 주식 투자를 할 수 있는 회사들에 대해서 좀 한번 조사를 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자, 앞서서 말씀드렸던 내용은 이제 신규 LCC 관련된 내용이었고, 이번에는 새로운 노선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신규 노선이 두 가지가 발표가 될 텐데, 하나는 인천에서 몽골 울란바토르로 가는 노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신규로는 부산에서 싱가포르로 가는 노선이 있습니다. 자, 인천에서 몽골 요 노선 같은 경우는 지금 벌써 운항 중인데 추가적으로 좀 항공사를 선정을 하겠다라는 내용이고, 부산 싱가포르는 요거 신규 노선을 발표하겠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또 올해 중에 인천 베이징 노선도 뭐 추가로 발표를 하겠다고 했는데, 이번에는 일단 인천 몽골, 그다음 부산 싱가포르 쪽 요쪽을 우선적으로 지금 발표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자, 운수권 신청 항공사 뭐 대부분 항공사들이 전부 신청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천 몽골행이 요게 황금 노선이라고 하는데, 언뜻 보기에는 뭐 몽골 가는 사람이 그렇게 많은가, 이게 왜 황금 노선인가 라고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저도 요번에 조사를 해봤더니 자, 몽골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랑 자유화 협정을 맺지 않았습니다. 싱가포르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래서 몽골과 뭐 싱가포르 이런 나라와 좀 협상을 통해서 저희가 지금 노선을 늘릴 수가 있는데, 기존에는 뭐 대한항공이 지금 30년간 거의 독점을 해오고 있는 노선으로 탑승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게 노선을 뭐 항공사들이 맘대로 늘릴 수가 없기 때문에 자, 정해진 숫자의 항공기에 또 탑승률이 상당히 높고요. 운임도 상당히 높습니다. 자, 이게 대한항공 독점 노선이기 때문에 경쟁 체제가 아니라서 자, 거리에 비해서 운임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100만 원에 달할 정도로 자, 탑승률도 높고 가격도 비싼 노선이기 때문에 황금 노선으로 불리게 되었고요. 자, 그래서 현재 대한항공이 이걸 독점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한국과 몽골이 한 개 항공사가 운항하기로 해서 30년간 거의 대한항공이 뭐 완전히 독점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항공회담을 통해서 자, 한 주에 2,500석까지 해서 두 개 항공사가 최대 주 9회, 뒤에서 다시 말씀드리겠지만 현재는 주 6회 운항하고 있는데 주 9회로 운항한다라고 이제 협상을 벌였습니다. 그래서 국토부는 주 6회 기존에 대한항공이 하고 있었다면 주 3회, 그다음에 8 3분의 1에 해당하는 833석, 자, 그래서 기존 2,500석 주 9회에 3분의 1에 대한 운수권을 자, 배분하겠다라고 발표를 하였고요. 자, 대한항공도 마찬가지로 신청을 했습니다. 추가 운수권에 대해서 신청을 했고, 기존에는 이제 6회 운항을 했고 좌석수가 제한이 없었는데 좌석수를 이번에 제한을 했죠. 그래서 6회에 자, 2,500석에서 833석을 뺀 나머지를 지금 대한항공이 운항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자, 그러면 나머지 주 3회 833석 요거로 또 대한항공이 또 추가적으로 가져갈 수 있을지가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시아나 항공이 지금 선정 가능성이 가장 높은데, 주 3회에 833석을 가져가려면 비행기가 좀 커야겠죠. 자, 비행 한 번에 한 270명, 280명 정도를 실어 날라야지 3회에 833석이 되기 때문에 좀 큰 항공기가 있는데 아시아나 항공이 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 자, 일단은 두 개 항공사가 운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한항공에서 3회 중에 1, 2회 정도를 가져간다면 또 다른 항공사들의 또 추가적으로 선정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저가 항공사들은 대한항공이 추가 좌석 일부를 가져가기를 지금 바라고 있습니다. 자, 6회에서 이거 빼면은 1670석 정도 되는데 주 6회를 그대로 대한항공이 운항을 하면서 예를 들면 2000석을 대한항공이 가져간다고 하면은, 자, 저가 항공사들은 비행기가 좀 작은 소형 기종들이 많기 때문에 자, 3회를 가져가면 자기가 500명 예를 들면 이렇게 가능하죠. 833좌석을 모두 가져가는 것은 저가 항공사에게는 약간 부담이 되는 상황이고요.
자, 그래서 대한항공이 추가 좌석을 좀 더 가져가서 소형 기종으로 운항을 할 수 있기를 저가항공사들은 좀 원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외에는 아시아나항공이 뭐 대형 기종들 갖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선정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그래서 좀 더 유리한 항공사를 보면은 아시아나항공 같은 경우가 자회사 에어부산에서 부산 몽골 노선을 좀 운영 중이기 때문에 아시아나가 좀 가장 유리하다라고 보이고, 중형 기종 보유하고 있죠. 자, 그래서 충분히 아시아나는 뭐 메리트가 있는 항공사라고 할 수 있겠고, 자, 제주나 이스타 같은 경우도 뭐 정기 노선은 아니지만 부정기 편을 몇 회씩 뛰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몽골 관광개발공사와 MOU를 맺었던, 자, 요런 이력도 있고요. 자, 그래서 요거 인천 몽골 노선은 아시아나, 제주, 이스타가 좀 더 유리해 보인다 라고 지금 조사가 되었습니다. 자, 부산 싱가포르 노선이 이번에 또 추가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티웨이 항공이 지금 싱가포르 노선을 운항 가능한 기종을 도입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에어부산 같은 경우는 김해공항에서 가장 많은 노선을 지금 가지고 있죠. 일단 부산의 에어부산이기 때문에 부산에서 또 새로운 노선이 나온다면 에어부산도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해당 노선들 외에도 이제 신규 취항 노선들 몇 개 있습니다. 이스타항공 이번에 뭐 베트남 나트랑 신규 취항했고요. 또 베트남 쪽도 지금 정기 직항 노선 많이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티웨이항공 2월 20일 날 나트랑 신규 취항하면서 이거 주가가 또 이것 때문에 많이 오르기도 했습니다. 당일날 티웨이항공 이런 것도 있고요. 제주도 자, 3월 무안공항 기점으로 해서 뭐 나리타나 블라디보스톡, 마카오 등의 또 신규 노선 3월 중으로 취항 예정입니다. 자, 그 외에 진에어, 뭐 에어부산 이런 것도 뭐 신규 계획들 가지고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신규 LCC가 또 선정이 되면은 경쟁이 좀 더 치열해질 것이고, 자, 이런 가운데 또 황금 노선으로 불리는 몽골, 요런데 또 새로운 항공사들이 좀 뛰어들어서 경쟁 체제가 된다면은 뭐 저희 승객들 입장에서는 좀 더 유리할 수 있겠고요. 항공사들도 지금 저가항공사들 계속 늘어나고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기 때문에 돈을 벌기 위해서 계속해서 새로운 노선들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이제 2월 말 3월 초 중에 발표될, 국토부에서 발표하게 될 신규 LCC 선정과 그 다음에 신규 취항 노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신규 LCC 선정 가능한 업체들 아까 전에 이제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관련 종목들 조금씩 뭐 사놓으면 또 요런 이슈들 또 계속해서 관심 있게 뭐 지켜보면 좀 더 재밌는 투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그 외에도 황금 노선 요쪽은 이제 뭐 항공사들이 이미 상장돼 있는 업체들 많죠. 자, 황금 노선을 어떤 또 항공사 LCC들이 또 취항을 하게 될지 이런 것도 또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은, 자, 주식하면서 이런 이슈들도 뭐 빠짐없이 하나씩 체크해보고 또 새롭게 공부해보자는 차원에서 오늘 방송 진행해봤습니다.
특히나 요거 신규 LCC, 네, 요거 뛰어든다는 것은 기존 LCC 업체들에도 좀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최근에 뭐 항공사들 주가는 전체적으로 좀 지지부진한 모양새인데, 자, 요런 이슈로 인해서 다시 한번 또 LCC나 아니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뭐 요런 들도 또 움직임 나올 수 있으니까 요런 이슈들 자, 까먹지 말고 관심 종목 등록해놓고 지켜보자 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 또 다음에 좋은 내용 준비해서 방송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